일단 이게 법지문 요 얘기 처음 하는 건 같진 않은데 한 번 더 얘기하면 법지문을 읽을 때 포인트 이것만 알면 돼. 이번 고3 3월 모의고사도 그 법지문 딱 요대로만 읽으면 되는 거잖아. 이 틀을 벗어나지 않아. 이거 딱 알고 있으면 돼. 법지문 이거밖에 없잖아. 법지문은 기본적으로 어떤 그 법과 관련돼서 원칙과 원칙에 해당하는 요건 효력이 나와. 그리고 예외에 대한 요건 효력이 나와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원칙과 예외 사이에 뭘 봐야 돼? 차이를 봐야지. 차이를 보려면 뭐를 잘 봐야 돼? 당연한 거야. 요건, 조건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게 나중에 여기하고 연결되잖아. 어떤 조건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얘가 되느냐, 얘가 되느냐에 따라 달라지잖아. 그러니까 뭘 잘 봐야 돼? 이걸 잘 봐야지. 그리고 글은 어느 쪽으로 가게 돼 있다? 예외로 가게 돼 있다. 그래서 예외의 무게중심 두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읽을 때 아, 이거 요건이구나. 그러면 요거 읽을 때 아, 이거와 얘의 차이가 이거구나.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범주구분. 굉장히 중요해요. 범주구분으로 정보가 처리가 되면 이건 나중에 문제도 어떻게 된다고요? 그러니까 내용이 정보, 그러니까 범주 구분으로 되면 나중에 문제도 다 범주 구분으로 출제한다고 그랬잖아요. 문제의 유형을 결정해 준다고. 잊으시면 안 돼요. 나중에 문제 보시면 알겠지만 전부 다 범주 구분이에요. 이 문제도. 그리고 마지막에 3점짜리 문제로 나오는 게 케이스, 사례 적용. 그러니까 이 사례를 알려면 뭘 봐야 돼? 요건을 봐야지. 요건을 봐야 아, 이 사례는 얘를 적용해야 되는 사례구나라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기억하시고 법지문 이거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본문 한번 볼게요. 네, 잠깐만요. 교재도 아니. 네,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락에 지금 이게 화제가 범주 구분으로 돼 있습니다. 행정 규제의 두 가지. 행정 규제는 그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와 같은 행정주체가 요걸 쭉 할 때 하는데 의무를 부리는 행정 규제는 일단 이게 원칙이에요. 뭐에 근거해서 한다? 보세요. 국회의 법률에 근거한다. 이게 원칙이야.
그럼 이게 요건이지. 맞지? 그러니까 이걸 잊으면 안 돼. 그러면 기본적으로 행정규제, 그러니까 행정규제는 기본적으로 국회 법률에 뭐 한다? 근거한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뭐인 경우가 있더라? 그 국회 법률에 근거하지 않는 경우가 있더라. 국회 법률에 근거하지 않는 게 바로 어디에 근거하는 거예요? 행정입법에 근거하는 거다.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겁니까? 예외. 그러니까 이렇게 읽어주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보세요. 얘하고 얘하고 원칙 예외니까 뭐 됐어요? 구분됐지? 구분됐으니까 뭐 확인해줘야 돼? 차이점 확인해주는 거야. 공통점 차이점 확인하는데 공통점이 행정규제고 그 차이점이 뭐냐? 그 차이점이 이거예요. 국회 법률은 다음 세 가지를 하기가 어려운데 이 행정입법은 이 다음 세 가지를 하는 게 유리하다. 그게 첫 번째 단락의 아래쪽에 나와 있는 첫 번째 체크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첨단 기술과 관련되거나, 그러니까 첫 번째 첨단 기술과 관련됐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황 변화에 즉각 대처해야 할 때. 즉각 대처입니다. 즉각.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국회 법률에 근거하는 경우에는 뭐 하기가 어렵다? 즉각 대처하기가 어렵다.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가 개별 상황을 반영해 규제를 달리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개별 상황을 반영하는 거예요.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이 세 가지 때문에 뭘 한다? 행정입법을 한다. 그럼 이 세 가지가 국회 법률에 근거해서 행정규제를 할 때와 행정입법에 근거해서 행정규제를 할 때 뭐가 되는 겁니까? 차이점. 이렇게 맞춰놓고 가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나서 그러면 이게 이 두 개를 놓고 양립시켜 놓고 쭉 쓰는 글인지 아니면 글이 어떻게 될지를 모르겠어. 그러면 그 다음에 이어지는 단락의 첫 문장을 보고 판단한다고요. 이어지는 단락의 첫 문장을 딱 봤더니 뭐가 나왔습니까? 행정입법의 유형에는. 그럼 이 글은 뭐를 다루겠다는 거예요? 행정입법을 다루겠다는 거죠. 그래서 아, 행정입법 놓고 유형 세 가지. 그럼 그걸 보고 무슨 생각해야 됩니까? 그래, 전개 방향이잖아요. 아, 이거 뭐 한다? 분류한다. 분류하니까 뭐 하면서 읽어줘야 된다? 범주 구분해 주면서 읽어줘야 된다. 첫 번째 유형 위임명령. 그 다음에 두 번째 행정규칙, 그리고 세 번째가 조례인데 일단 위임명령부터 얘기합니다. 그러면 보세요. 이미 첫 번째 문장에서 이 세 가지 유형을 뭐 하겠다고 얘기했어요? 구분해주겠다고 했잖아. 그러면 어떻게 읽어야 돼? 이 세 가지 간의 공통점, 차이점. 그러면 이 공통점, 차이점을 잘 잡으려면 어디를 잘 읽어야 돼? 얘를 잘 읽어야지. 왜냐하면 처음에 나가는 걸 잘 봐야 뒤에 나오는 항목을 보면서 공통점, 차이점을 바로 잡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를 대충 읽어버리고 뭉게구 가고 여기를 보잖아요. 그러면 공통점, 차이점 잡으려면 다시 어디로 또 돌아가야 돼요? 얘로 또 돌아가야 돼요. 그럼 두 번 읽게 되잖아요. 그러지 마시라고. 어차피 두 번째 단락의 첫 문장에서 글이 이렇게 간다는 걸 알았으면 읽을 때도 거기다 맞춰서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들어갑니다. 행정입법 위임명령입니다. 위임명령.
헌법에 따르면 국회는 행정규제 사항에 관한 법률을 제정할 때 특정한 내용에 관한 입법을 행정부에 위임할 수 있다. 이에 따라 제정된 행정입법을 위임명령이라 한다. 그러니까 위임명령의 포인트는 뭐냐면 국회가 뭐 하는 거다? 국회가 입법을 위임하는 거다. 근데 위임할 때 어떻게 위임하느냐? 특정한 내용에 관해서 뭐 했다? 위임한다. 그러니까 위임명령의 포인트는 국회가 어디에게? 행정부에게 무엇을? 특정한 내용을. 잠깐만요. 지금 내가 뭐 보려고 하는지 혹시 알아요? 지금 내가 뭐 볼까? 이거 법률 지문을 읽을 때 뭐에 잘 맞춰서 읽으라고? 요건에 잘 맞춰서 읽으라고. 지금 내가 요건 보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특정 내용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야. 특정 내용을 국회가 행정부에게 뭐 했을 때만? 위임했을 때만. 그러면 이 특정 내용을 위임했다는 게 뭐가 되는 겁니까? 요건. 그 다음 그런 걸 위임명령이라고 하는데 위임명령은 제정 주체에 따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종류는 확인하시면 되겠고 모두 국민에게 적용되기 때문에 입법예고와 공포 등의 절차를 거쳐야 한다. 그러면 입법예고와 공포를 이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효력이 발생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그럼 얘도 뭐가 되는 거예요? 요건. 아, 그러면 일단 국회가 행정부에게 특정 내용을 위임하는 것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된다? 입법예고와 공포와 같은 모두 거쳐야 된다? 절차도 거쳐야 된다. 절차라고 하죠. 그럼 얘도 뭐가 되는 거예요? 요건. 아, 절차를 거쳐야 되는구나. 그럼 이제 요건이 나오잖아요. 그럼 요건을 딱 보는 순간 요건이 됐을 때와 안 됐을 때 두 가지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문제 풀 때 한 번에 풉니다. 아, 요건이 안 갖춰지면 안 되는구나. 그 다음 위임명령은 입법부인 국회가 자신의 권한의 일부를 행정부에 맡겼기 때문에 정당화될 수 있다. 지금 얘기한 거잖아요. 국회가 행정부에게 뭐 했기 때문이다? 위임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정당화가 되는데 그래서 특정한 행정규제의 근거 법률이 위임명령으로 제정할 사항의 범위를 정하지 않은 채 위임하는 뭐는 안 된다? 포괄적 위임은 안 된다. 요건 하나 더 나왔어요. 무슨 얘기냐면 행정부가, 그러니까 국회가 행정부에게 특정 내용을 위임하는데 이 특정 내용을 위임하지 않은 경우 그게 뭐다? 포괄적 위임이다. 그럼 보세요. 위임하면 요건을 갖추는 거죠. 근데 만약에 위임을 안 했어. 그럼 그게 뭐가 된다? 포괄적 위임이 된다. 포괄적 위임이 되면 얘는 뭐가 없다? 효력이 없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어요? 그럼 보세요. 포괄적 위임의 반대가 뭐가 되는 겁니까? 특정한 내용을 뭐 한 거다? 위임한 거다. 됐어? 그럼 얘하고 얘는 사실상 뭐 한 거야? 같은 거지. 사실상 같은 거잖아. 포괄적 위임의 반대말이 특정 내용을 위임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얘가 조건이니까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조건. 그 다음 위임된 행정 규제사항의 대강을 위임 근거 법률의 내용으로부터 예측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은 같은 얘기죠. 다만이 뭐냐? 단서죠. 행정 규제사항의 첨단 기술 관련성이 클수록 위임 근거 법률이 위임할 수 있는 사항의 범위가 넓어진다. 자, 착각하시면 안 돼요. 범위가 넓어지는 게 포괄적 위임입니까? 아니죠. 범위가 넓어지는 것도 뭐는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렇죠. 범위는 정해져 있잖아. 다만 특정한 내용이 첨단 기술 관련 사항이 크면 그냥 범위가 뭐해지는 겁니까? 넓어지는 겁니다. 범위가 넓어진다와 포괄적 위임을 같다고 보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포괄적 위임은 특정한 내용을 위임했다. 무슨 관계니까? 대립관계니까. 맞죠? 그래서 단이라고 들어가면 뭐예요? 단서잖아요. 원래 법률 지문에서 원칙, 예외, 그리고 플러스 뭐예요? 단서잖아. 자, 지금 단서 들어갔습니다. 단서. 단. 그래서 기술 관련성, 첨, 기 관련성이 높으면 뭐한다? 범위가 넓어진다. 자, 여기서 주의할 거, 범위가 넓어지는 건 뭐는 아니다? 포괄적 위임은 아니다. 한편은 내용이 추가되는 거죠. 위임 명령이 법률로부터 위임받은 범위를 벗어나 제정되거나, 자, 위임 명령이 법률로부터 위임받은 범위를 벗어나 제정되거나, 그러면 생각해보세요. 법률로부터 위임받은 범위가 뭐죠? 특정 내용이죠. 특정 내용을 벗어나서 제정되거나 위임 근거 법률이 사용한 어구의 의미를 확대 축소하여 제정해서는 안 된다. 안 된다는 거, 이게 제한사항인데 제한사항도 다 어디에 들어가는 거야? 요건에 들어가는 거죠. 맞지? 그래서 제한사항 두 가지 체크해 주시면 돼요. 제한사항. 볼까요? 네. 그 다음, 그럼 관련해서 문제를 하나 보겠습니다. 문제 뒤에 교재 18번 가보세요. 문제 풀었죠? 기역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 그랬습니다. 기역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 해놓고, 요게 이제 그 오답으로 2번을 가장 많이 골랐습니다. 왜 2번을 많이 골랐냐면 위임 명령이 포괄적 위임을 받아 제정된 경우에 해당한다 그랬잖아요. 자, 보세요. 포괄적 위임은 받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그리고요, 지금 기역은 여기에 들어가는 거지. 제한. 맞죠? 그럼 제한사항은 뭐하고는 다른 거예요? 포괄적 위임과는 다른 겁니다. 이 제한 상황에는 뭐냐면 위임받은 범위를 벗어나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위임받은 범위를 벗어났다는 건 일단 위임은 받은 겁니까? 안 받은 겁니까? 받은 거죠. 그럼 위임을 받았다는 얘기는 특정한 내용이 있다는 얘기예요? 없다는 얘기예요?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제한은 특정한 내용은 이라고 하는 것을 범위가 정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이 범위를 벗어나면 안 된다는 얘기죠. 맞죠? 그럼 보세요. 국회가 특정한 내용을 위임했어요. 근데 그걸 벗어났어. 그러면 국회가 뭐 하지 않은 거야? 위임하지 않은 거네? 맞지? 포괄적 위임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국회가 A만큼 해 그랬어. 근데 행정부가 A 플러스 B를 했어. 이러면 뭐를 벗어난 거야? 범위를 벗어난 거지. 그러니까 범위를 벗어나면 왜 안 되느냐? A만큼 하라고 뭐 했으니까? 법률로 지정해 줬잖아. 그럼 얘는 뭐가 없는 거야? 근거 법률이 없는 거야. 따라서 18번의 정답 1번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근거 법률이 없는 거지 포괄적 위임이 없는 게 아니라. 됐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위임명령. 처음에 나가는 정보를 잘 봐야 돼요. 그래야 그 뒤에 행정규칙하고 조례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됐어요? 자, 행정규칙 보겠습니다. 그러면 얘 읽을 때는 무슨 생각 갖고 읽어야 돼요? 공통점 차이점 생각하고 읽어야겠죠. 자, 가보죠. 행정규칙은 원래 행정부의 직제는 사무처리 절차에 관한 행정입법으로 고시, 예규 등이 여기에 속하는데 일반 국민에게는 직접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체크해야겠다. 뭐라고 쓸래 거기다가? 일반 국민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 뭐라고 쓸래? 자, 지금 내가 뭐 한다 그랬어? 얘하고 얘를 비교 대조한다 그랬지. 그럼 뭐 찾아야 돼? 공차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자, 일단 차이가 보였어. 뭐? 일반 국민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 아, 차이점 나왔네. 맞죠? 차이점이잖아. 일반 국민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 자, 원칙. 행정규칙은 일반 국민에게는 국민 적용 안 된다. 그 다음 두 번째, 법률로부터 위임받지 않아도 뭐 할 수 있다? 유효하게 제정될 수 있다. 아, 법률로부터 위임받지 않아도 된다. 그죠? 그 다음 동일한 절차를 뭐 할 수 없다? 뭐 할 필요 없다? 거칠 필요 없다. 절차 없어도 된다. 왜? 누구에게 적용되지 않으니까? 국민에게 적용되지 않으니까. 절차도 필요 없다. 이게 뭐야? 행정규칙의 기본 원칙이야. 원칙은 얘하고 얘가 무슨 관계가 되는 거네? 차이점이 되는 거네. 그런데 그러나 행정규칙에 관해 미안합니다. 행정규칙 사항에 관해 행정규칙이 제정되는 뭐가 있다? 예외적인 경우. 아, 그럼 지금부터 뭐 얘기할 거다? 예외 얘기할 거야. 자, 보겠습니다. 예외.
첫 번째, 첨단 기술과의 관련성이 매우 커서 위임 명령으로는 대응하기 어려워 불가피한 경우. 예, 끊습니다. 이게 첫 번째. 1번이라고 할게요. 뭐가 매우 크다?
첨단 기술.
자, 첨, 기, 관이 매우 뭐하다? 크다. 자, 잘 보세요. 첨단 기술 관련성이 큰 건 어디에도 들어가 있어? 위임 명령에도 들어가 있지. 근데 차이점이 보였어. 자, 차이점이 뭐야? 똑같이 첨단 기술 관련성이 있네? 근데 차이점이 있어. 뭐야?
매우 큰.
그렇지. 매우. 매우. 매우 뭐 할 때? 클 때. 그럼 뭘 쓴다? 행정규칙을 쓴다. 그 다음 두 번째. 위임 근거 법률이 행정입법의 재정주체만 지정하고 뭐를 지정하지 않았을 때? 유형을 지정하지 않았을 때. 두 번째, 유형을 지정하지 않았을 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여기 봐봐. 유형이 이거잖아. 이거로 하라고 하든지 이거로 하라고 하든지 아니면 조례로 하라고 하든지 해야 되는데 그걸 뭐 하지 않았을 때? 정하지 않았어. 그럼 뭐 해도 된다? 마음대로 된다 이거죠. 됐죠? 이게 예외야. 그때 눈에 들어와야 될 게 뭐야? 얘야. 왜? 얘는 뭐니까? 앞에 거하고 차이점. 잘 봐봐. 첨단 기술 관련성과 관련해서는 원래 어디서 제정하는 거야? 위임 명령으로 제정하는 거야? 근데 그게 뭐 하면? 매우 크면 위임 명령으로 할 수 없으니까 뭐로 한다? 행정규칙으로 한다. 이렇게 합니다. 이해됐죠? 오케이. 그런 경우에 마지막, 이런 경우 행정규칙은 위임명령과 달리 차이점이죠? 입법예고, 공포 등의 뭐를 거치지 않아도 된다? 절차를 거치지 않는다. 아, 이런 경우에는 뭐를 거칠 필요 없다? 절차를 거칠 필요 없다. 그럼 절차를 거치지 않는 건 자, 절차 없어도 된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는 거예요. 눈에 이게 들어와야 돼요. 아, 예외, 차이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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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점 이렇게 들어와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 문제를 잠깐 보겠습니다. 문제 지금 몇 번을 갔냐면 19번 문제를 가볼게요. 19번에 행정규칙에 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그랬죠. 그죠? 자, 요거 4번으로 오답을 많이 골랐고요. 정답은 5번입니다. 자, 5번 보세요. 행정규제사항을 규정하는 경우 위임 근거 법률로부터 위임받을 수 있는 사항의 범위가 위임명령과 같다 그랬죠. 자, 범위가 위임명령 같다 밑줄 하시고 그 다음에 근거 법률로부터 위임받을 수 있는 사항 밑줄 합니다. 됐어요? 다시 선택지 5번 위임 근거 법률로부터 위임받을 수 있는 사항 밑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범위가 위임명령 같다 밑줄 하세요. 자, 여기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자기가 기억이 안 나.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럼 어디로 와야 돼요? 행정규칙으로 와야 돼요. 그리고 이게 정리가 됐든지 표시가 돼 있어야 돼요. 그럼 눈에 뭐가 딱 들어오느냐? 보세요. 얘는 법률에 뭐 하지 않아도 된다? 위임받지 않아도 된다. 그런데 5번에 뭐라고 돼 있습니까? 위임 근거 법률로부터 위임받을 수 있는 그랬죠. 그럴 필요가 없다.
위임 받을 필요가 없는데 어떻게 범위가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위임 받았다 칩시다. 여기를 보세요. 첨단 기술 관련성이 뭐하다고요? 매우 넓다고요. 그러니까 위임 받을 수 있는 범위도 다르네. 왜냐하면 얘는 그냥 관련성이 높은 거고 얘는 뭐 한 거니까? 매우 높은 거잖아. 그럼 매우와 그냥 관련성 있는 것에는 범위의 차이가 있어 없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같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없죠. 다 틀렸어요. 싹. 반면에 4번 많이 골랐다고요. 머리털 다 뽑아버릴 뻔했어요. 행정규제사항을 규정하는 경우 위임 근거 법률의 위임을 받을 재정주체에 의해 제정된다 그랬잖아요. 아니 이거 지금 어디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 행정입법이죠. 행정입법 누가 만드는 겁니까?
대통령?
행정부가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재정주체에 의해 제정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럼 재정주체가 없는데 어떻게 제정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재정주체에 제정되는 건 너무 당연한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답은 5번. 됐죠? 다시 앞으로 넣어볼게요. 이제 마지막 조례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조례를 보면서 지금 이제 앞에서 봤잖아요. 그럼 조례를 보면서 뭐 해줘야 돼요? 앞에 거하고 공차 확인하는 거죠. 너무 간단해요. 가보겠습니다. 조례는 지방의회가 제정하는 행정입법을 일단 차이점 나왔죠. 뭐? 지방의회. 얘들은 누가 제정하는 거였어요? 행정부. 그렇죠? 그러니까 나왔네요. 자, 마지막 조례 나오는데 조례는 일단 뭐부터 달라져요? 주체가 달라요. 주체가 얘는 지방의회입니다. 됐죠? 그 다음 지역에서 발생하는 사안에 대해 적용된다. 아, 지역사안. 미안합니다. 여기 밑으로 내릴게요. 지역사안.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보려고요. 얘 뭐예요? 차. 그럼 모두 존재하겠어요? 공. 그래서 내가 그거 분류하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차이점, 공통점 쭉 해서 갑시다. 나는 쓰지만 본인들은 체크만 하셔도 돼요. 이 정도면. 재정주체가 지방자치단체 기관인 지방의회라는 점에서 행정부에서 제정하는 위임명령 행정규칙과 구별된다. 나 지금 얘기한 겁니다. 조례도 행정규제사항을 규정하려면 법률의 위임에 근거한다. 잠깐만요. 그럼 얘는 뭐와의 공통점이에요? 법률 위임은? 위임명령과 공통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 공통점. 위임과 뭐가 있다? 공통점이 있는데 그게 뭐다? 법률에 근거한다. 본인들은 거기다가 본문에다 직접 쓰시면 돼요. 그냥. 그 다음 또한 법률로부터 포괄적 위임, 포괄적 위임을 받을 수 있다. 이건 뭐예요? 차이점. 아, 포괄 위임이 되는구나. 그 다음 위임 근거 법률이 사용한 어구의 의미를 다르게 해석할 수 없다. 어구를 뭐 해야 된다? 동일하게 써야 된다. 그럼 어구 동일은 뭐와의 공통점이에요? 위임 명령과 공통점이 돼요.
끝. 아, 그리고 마지막에 뭐를 거쳐야 한다? 절차를 거쳐야 한다. 그럼 절차를 거친다는 건 이 조례도 기본적으로 누구에게 적용된다는 얘기입니까?
국민.
국민에게 적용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국민에게 적용되는 측면에서 뭐예요? 공통점. 이렇게. 아, 이거 뭐와의 공통점 차이점 보면서 같다? 위임명령과의 공통점과 차이점 비교해서 봤죠. 그리고 나중에 문제도 얘와 위임명령의 공통점 차이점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문제 보겠습니다. 17번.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것 그랬습니다. 자, 1번. 아까 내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 글이 범주구문으로 정보 처리가 돼 있으니까 선택지도 다 뭘로 나올 거다? 그러니까 범주구문으로 나올 거다. 1번. 행정입법에 속하는 법령들의 재정주체는 동일하다고 그랬어요. 자, 행정입법 맞죠? 재정주체. 봤어요? 오케이. 동일하다고 그랬습니다. 잘 보세요. 위임명령과 행정규칙은 그 재정주체가 누굽니까? 행정부. 조례는 지방의회. 그러니까 재정주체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뭐가 깨져요? 범주. 범주 X. 2번. 행정입법에 속하는 법령들은 모두 공통점이죠. 개별성과 지역의 특수성. 잠깐만. 지역 특수성을 반영하는 건 뭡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것도 뭐가 무너졌어요? 범주 구분. 3번. 행정입법에 속하는 법령들은 모두 역시 공통점이어야죠. 정당성을 확보하게 국회 위임에 근거한다 그랬죠. 국회 위임에 근거하는 건 뭐밖에 없습니까? 위임명령밖에 없죠. 범주 X. 4번. 행정규제사항에 적용되는 행정입법 모두 역시 공통점이죠. 포괄적 위임이 금지되어 있다는 점. 포괄적 위임이 가능한 게 있었네요. 뭐가 포괄적 위임이 가능합니까? 예, 포괄적 위임 가능하죠. 역시 범주 X. 답 5번. 행정부가 국회보다 신속히 대응할 수 있는 행정규제사항은 행정입법의 대상으로 적합하다. 이거는 뭐하고 뭐하고 구분해 주는 거예요? 얘하고 얘하고 구분해 주는 거죠. 신속성 뭐 있어요? 즉각 대책. 됐어요? 오케이. 18번 가겠습니다. 아, 18번 됐죠? 그 다음에 19번도 됐죠? 20번 가겠습니다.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에 가와 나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 그랬습니다. 자, 일단 문제를 잘 보세요. 19번에 뭐 나왔어요?
행정.
행규 나왔다. 이거 나왔지? 이게 19번이죠. 그럼 당연히 20번은 뭐 물어봐야 돼?
조례.
얘하고 얘하고. 왜?
하고 위임.
얘하고 얘는 뭐 하지 않았어? 아직 물어보지 않았죠. 문제가 그냥 나온 게 아니야. 그래서 문제는 원래 순서대로 푸는 거야. 순서대로 풀잖아요. 그러면 앞에서 기본적인 내용 일치 이런 게 다 확인이 되죠. 그럼 그걸 바탕으로 마지막에 고난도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의 흐름을 보세요. 글의 흐름과 문제는 뭐 하다고 그랬어요? 내가 일치한다. 이거 지금 분류잖아. 그럼 다 대등하지. 얘를 물어봤어. 그럼 나머지도 물어봐야 돼, 안 물어봐야 돼? 무조건 물어봐야 돼.
그리고 나서 보기를 보세요. 보기의 첫 번째 문장. 갑은 새로 개업한 자신의 가게를 홍보하기 위해 인근 자연공원에 현수막을 설치한다 그랬죠. 갑에다 동그라미 하세요. 물어봅시다. 공무원입니까? 일반 시민입니까?
일반 시.
끝! 일반 시민이면 행정 규제가 아니고 뭐 적용하는 거예요?
음,
위임명령과 조례 적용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럼 이 문제는 뭐와 뭐를 구분하는 거예요?
음,
얘하고 쟤 사이의 공통점, 차이점 확인. 딱 요거예요. 4번 선택지 보세요. 나에서 나오는 광고물의 의미와 다에서 나오는 광고물의 의미, 즉 어구의 의미는 일치하겠군. 자, 얘나 조례나 둘 다 어구의 의미는 뭐 해야 된다고요?
예.
또 동일해야 된다고요. 답 몇 번? 4번. 이렇게 푸는 거예요. 우리 언니 몇 번이라 했어요?
1번이요.
1번? 1번. 1번 애들 많이 골랐습니다. 자, 보기를 잘 보세요. 가의 3조입니다. 그거 이게 근거 법률이죠. 그래서 나의 5조, 나의 5조는 이게 대통령령, 즉 위임명령이죠. 신고 대상 광고물에 관한 사항의 구체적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 잘 보세요. 근거 법률이 구체적입니까? 아니면 그 아래에 있는 게 구체적입니까?
그 아래.
그렇죠. 그러니까 구체적인 건 3조예요? 나의 5조예요?
3조.
어?
5.
가의 3조가 근거 법률이고 나의 5조가 그 근거 법률을 갖고 만든 위임명령이잖아요.
아,
어떤 게 더 구체적이에요?
나.
그렇죠. 그러니까 알 수 있는 건 나의 어디 갔어? 나의 5조에서 알 수 있는 거지 가의 3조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요.
아,
선택지에 가의 3조의 내용에서 나 5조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반대죠, 반대.
반대로 읽고 있었어요.
아, 그렇죠. 애들 실수 많이 했어요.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20번의 정답은 4번. 간단한 문제였다. 그러니까 이 문제가 무엇을 물어보는 문제인지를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아, 이 문제는 전체 글의 흐름상 얘하고 얘를 비교하는 문제구나. 그럼 공통점 차이점이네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1번 같은 데서 안 낚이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일치불일치로 들어가니까 1번 같은 데서 낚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문제 의도가 비교니까 답도 뭘로 나와야 돼요? 공차와 관련돼 있는 진술만 답인 거예요. 근데 1번은 공차가 아니란 말이에요.
아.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요. 그래야 답을 오답으로 안 가요. 그러지 않으면 본문에 있냐 없냐 갖고 본단 말이죠. 그럴 때 실수 나오는 거예요. 알겠죠? Oh my god. 이렇게 신기한 풀이가 있을 줄이야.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행정입법 좀 어려운 지문이었는데 생각보다 깔끔하게 끝났으니까 잠깐 쉬었다가 문학으로 넘어갈 거예요. 대신 요 32페이지에 있는 건 숙제로 해오셔야 됩니다. 다음 시간에 요거 가볍게 풀이하고 넘어갈게요. 예, 쉬었다 가죠.